안녕하세요. 더프라임 부동산이에요. 아파트는 무조건 입지죠? 최고의 입지, 브랜드 대단지 프리미엄의 아파트 포스코 더샵 아르떼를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에 입주 전 전매도 가능하고요. 인천 지하철 2호선 도보 2분 거리, GTX B노선 수혜지인데다 초중고 안심 도보권, 14,000평의 석바위공원과 교육청 주안도서관을 끼고 있는 포스코 더샵 아르떼예요. 지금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석바위 시장역. 정말 초역세권이죠? 이런 입지라면 무조건 대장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지하 2층부터 29층까지 총 10개 동이고요. 1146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예요. 자, 거실의 모습이에요. 우물천장 높이를 15cm 더 올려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주방에는 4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는데요. 6인용 식탁 놔도 될 것 같아요. 깔끔한 붙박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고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싱크대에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정말 버리기만 하면 되나 봐요. 사각 싱크볼도 훨씬 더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을 한번 열어보면요. 수납 공간이 구성이 아주 알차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수납장 안에는 이렇게 트레이 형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요. 정말 깔끔하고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네요. 아일랜드 식탁 뒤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식탁에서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것들을 수납하면 아주 좋겠어요. 그리고 무선 충전기, 이것도 아주 편리하겠네요. 침실 1의 모습을 보러 한번 갈까요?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 너비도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하향식 피난 계단하고 실외기실이 있어요. 브론즈 유리문으로 된 드레스룸, 그리고 그 옆으로 깔끔하고 예쁜 파우더장이 있네요. 서랍들을 하나하나 열어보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수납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사이즈도 아주 좋은데요. 굉장히 깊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창이 있어서 환기도 가능하고요. 아래쪽, 위쪽으로도 짱짱한 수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서랍도 있어서 아주 편리하겠어요. 비데가 무상으로 제공되는 욕실 1의 모습이고요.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는 욕실이네요. 침실 2의 모습인데요. 침실 2에 설치되어 있는 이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이에요. 붙박이장이 없으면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침실 3의 모습이고요. 침실 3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찬 붙박이장이 제공이 돼요. 선반도 있고 선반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도 아주 활용하기 좋고요. 콘센트도 되게 예쁘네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그냥 문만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기는 아래 서랍장까지 아주 쓸모있게 되어 있네요. 공용 욕실의 모습이고요. 욕실장 안에 콘센트 꽂이 내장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신발장 맞은편은 거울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열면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넓은 팬트리가 있어요. 짱짱한 수납까지 정말 마음에 드는 74타입이네요.
더프라임 부동산은 석바위시장역 2번 출구 더샵아르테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